그 요즘에 인터넷에 보면은 그 신조어가 있는데요, 네팔 내꼰. 이게 참 처음에는 제가 이거 들으면서 야, 이거 굉장히 의미 있다 생각했습니다. 네팔 내꼰이 뭐냐 하면은 내 팔자 내가 꼰다. 그 네팔 내꼰. 요게 제가 자주 요즘 마음으로 되뇌어지는데요. 이 자기가 선택한 거, 또 자기의 행동으로 인해 발생한 거, 이게 다 네 책임이다. 이게 다 내 책임이다. 이게 내 팔 내 꼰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지난 시간을 후회할 때, 특별히 이제 이 관계 속에서 이제 결혼을 막 이제 막 이제 이제 깨지게 된 이런 상황에서 잘 쓰는 말이 내 팔 내 꼰이지 뭐. 그때 내가 결혼하기 전에 알아봤어야 되는데, 이게 내 팔 내 꼰이에요. 이 내 팔 내 꼰 하면은 딱 떠오르는 인물이 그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둘째 아들 아닙니까? 잠잠히 사랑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못 느껴가지고 미숙해서, 그래서 자극적이고 쾌락적인 사랑을 추구해서 돌아가시지도 않은 아버지 유산을 받아가지고 세상에서 허랑방탕하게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그 끝은 허무한 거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지 중에 거지가 돼가지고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고 보니까 문 앞에 서서 기다리고 계시는 아버지, 세상에 매력도 없고 무슨 아버지는 뭐 날 사랑하시는 거야 사랑하지 않으시는 거야 하시던 하던 그 잠잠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패가 망신되고 이제는 아버, 아버지라 부를 자격도 없다라고 생각하는 자기를 여전히 잠잠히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으로 그가 치유를 받고 회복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저는 이번 아가서를 살펴보면서 사랑은 자극적이고 충동적이고 그래서 그 중독을 만들고, 그래서 저는요 막 신혼 때 아내가 보고 싶고 막 교회 출근하자마자 또 전화하고 나 잘 왔어요 그리고 또 점심 때 되면 또 전화하고 벌써 식사 때가 됐는데 꼭 끼니를 그러지 마세요 그러고 퇴근할 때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으세요? 이 말은 잘 안 한 것 같아요. 그냥 나 간다 그렇게 하고 이제 집에 들어가고 막 어디 뭐 한 한 이박 삼 일 어디 지방에 갔다 오면은 막 수시로 전화하고 하던 그 신혼 때보다도요, 전 지금이 너무 좋아요. 지금은 뭐 교회 와갖고 나 왔어요 전화 안 해요. 어, 미국 집회 가느라 한 두 주, 삼 주씩 헤어져 있어도 어떨 때는 뭐 여건이 안 되면 전화도 잘 안 해줘요. 그러나 한 삼십몇 년 동안 우리 부부가 점점 신뢰하면서 있는 듯 없는 듯 잠잠히 사랑해온 이 사랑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신혼의 그 격정적인 사랑과 지금의 제 아내와 저와의 사랑을 하나 택하라 그러면 저는 무조건 지금을 택합니다. 전 지금이 훨씬 좋거든요. 이게 잠잠히 사랑하는 거예요. 막 젊은 시절에 막 충동적으로 사랑하고 막 격렬하게 사랑하고 조금 안 맞으면 또 헤어지고 그 이런 사랑이 아니에요.
이 사실을 이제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었고요. 그런가 하면은 건강한 사랑을 추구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게 있는데요. 우리는요, 이 건강한 사랑에 반드시 그 열매가 하나 있는데요. 그 상대방과 나 사이에서 서로에 대하여 자존감이 높아지는 열매가 있습니다. 건강한 사랑은 자존감을 높여주는 거죠. 잠잠한 그 사랑 가운데 한결같이 자기를 지켜주는 그 상대방 배우자, 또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하여 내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질문하셔야 돼요. 이 두 가지 질문하셔야 됩니다. 어제 배운 말씀을 가지고 내 사랑은 혹은 우리 가정은 또 우리 부부는 자극적이진 않지만 잠잠히 사랑하는 탕자의 아버지와 같은 사랑을 우리는 서로 지금 나누고 있는 건가? 두 번째 질문이 뭘까요? 그와 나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자존감이 높아지고 있는가? 오늘 제가 본문을 이런 관점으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내가 누군가를 만나 사랑을 나누게 될 때 그 사랑이 건강하다면 그 사랑 속에서 참 건강한 자존심을 회복하게 된다. 이걸 보여주는 게 오늘 본문의 술람미 여인이거든요. 바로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아가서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술람미 여인이 자기에 대하여 이렇게 소개합니다. 오 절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여기 보면은 이 술람미 여인이 먼저 자기 자신에 대하여 어, 내가 비록 검으나 그런 검은 피부에 대하여 부정적인 인식을 하고 있는 게 나옵니다. 왜 이렇게 내가 피부가 검어졌나? 그 설명을 이제 육 절에다가 이제 변명처럼 하는데요. 육 절을 보십시오. 왜 이렇게 피부가 검어졌냐 하니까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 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 지기로 삼았습니다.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그러니까 지금 이 여인이 원래 그렇게 검은 피부로 타고난 게 아니다. 나는 내가 포도원에서 노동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생긴 것이다. 이걸 지금 설명을 하는데요. 이런 내용을 보면서 저는 이제 그 술람미 여인이 갖고 있던 두 가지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하나는 피부가 검은 게 맞아요. 그리고 술람미 여인은 그것을 자신의 부정적인 요인이라고 그것을 본인도 알고 있습니다. 오 절 앞을 한번 보세요. 오 절 앞에 보면 이거 지금 누구에게 말하는 형식인가 하면 예루살렘의 딸들아, 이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이 이야기를 이게 시라 그랬잖아요. 누구에게 하는 형식이라고요? 예루살렘 딸들에게 하는 형식이거든요.
여기 나오는 예루살렘 딸들이라는 이 형식은, 이 예루살렘 딸들은 뭘 드러내는가 하니까 도시풍의 세련된 여인들이에요. 도시에서 우아하고 세련된 삶을 사는 여성들을 상징하는 예루살렘의 딸들아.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은 지금 자신의 검은 피부가 그런 세련된 도시 여자들과 비교가 된다는 걸 의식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두 번째로 술람미 여인이 갖고 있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인식이 어떤가 보니까, 비록 술람미 여인은 자신의 그 검은 피부 이게 신경이 쓰이지만, 그러나 자기가 가진 결점, 이 검은 피부 때문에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이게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인식해야 돼요. 우리 약점을 부정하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약점이 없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 내 약점을 부, 부정하면 안, 인정해야 돼요. 그걸 드러내야 돼요. 나 이게 내 문제다 이거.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약점투성이 나 같은 걸 이런 것 때문에 내치지 않으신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말이죠, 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항상 요구하는 게 뭐죠? 검은 피부 희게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왜 하나님 나 희게 안 해주시느냐고. 그 도시풍의 세련된 여자처럼 나도 멋지고 아름다운 외모를 좀 바꾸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래야 내가 아름다워지는 거 아닙니까? 우리 내면이 이 세상의 영향을 받아가지고요, 검으나 아름다운 이가 아니에요. 희어져서 아름다운 거죠. 매일 여러분이 기도 응답 못 받았다고 하는 그게 여전히 검은 나 자신이다. 그런데 이 본문에 보면 술람미 여인은 그걸 부정하지 않아요. 내가 아무리 사랑에 빠져도 이 검은 피부는 하나도 안 바뀐다, 그러질 않아요. 사랑은요, 자기 약점을 인식하게 해요. 검으나 아름답다. 그게 술람미 여인이 갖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오 절에 나와 있는, 자 보십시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그 다음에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여기 나오는 게달의 장막이라는 것은요, 이거 텐트 아닙니까? 그 당시 유목민들이 염소 털을 가지고 이 텐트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유목민들이 사용하던 염소털 장막이 뜨거운 햇빛의 영향으로 검어지고 투박해지고 거무틱틱해졌다 그랬죠. 그래서 이 볼품이 없다는 거예요, 이 장막이, 이 텐트가. 여기에 반해 솔로몬의 휘장은 궁전에서 사용되던 너무나 아름다운 고급 직물로 만든 거. 이게 지금 뭘 말하고 싶은지 아시겠죠?
지금 이 술람미 여인은 두 가지를 비유하면서 자신을 설명하는데요. 겉으로 보여지는 내 모습은 비록 게달의 장막, 장막처럼 검고 보잘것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내 속은 솔로몬의 휘장처럼 아름답고 가치 있는 것이다. 이런 건강한 자아상을 드러내게 됐는데 중요한 게 뭐냐? 이 건강한 자아상이 어디서 만들어졌다고요? 사랑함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사랑을 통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우리는요, 늘 그 인간관계의 그 우산 안에서 그렇게 비춰지는 존재입니다. 누군가 나를 따뜻하게 바라봐주면 내 가치가 막 높아지고요. 누군가가 차가운 시선과 냉대로 나를 대하면은 한없이 위축되는 게 인간이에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그리고 분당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게 이거예요. 저 스스로도 검으나 아름답기를 원하거든요. 약점이 많은 목사거든요. 지적을 하자면 한도 끝도 없이 많은 지적을 받는 존재거든요. 그런데 너무나 고마운 성도님들이, 장로님들이, 순장님들이, 그리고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 끊임없이 저를 아름답다고 말해주니까요. 솔로몬과 사랑에 빠진 이 여인이 그 솔로몬이 그를 향하여 보여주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건강한 자존감이 생기게 됐다. 이게 오늘 이 본문에서의 우리가 취해야 될 핵심 포인트인데요. 술람미 여인이 대인관계에서 두 가지 시선을 경험합니다. 첫 번째 시선은 세상의 차가운 시선이에요. 예루살렘의 딸들로 표현되는 세련된 도시풍의 여성이 되지 못하는 자신을 향한 세상의 부정적인 시선, 이건 오늘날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날 세상도 우리를 어떤 눈으로 봅니까? 이 사람이 어느 대학 나왔나? 아이고, 얼굴이 뭐 별로 이쁘진 않네. 무슨 옷을 입고 있나? 돈은 뭐 얼마나 잘 쓰나? 호텔에 갈 때도 뭐 굉장히 좋은 그런 차를 몰고 갈 때 아주 인정해 준다 그러더라고요. 막 그 직원이 문도 막 열어주고, 이런 것들로 우리를 평가하고, 작은 차 타고 가면 문도 안 열어주나 보죠. 호텔 출입을 해보신 분은 뭐 그런 것들을 다 아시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가 검음을 강조하는 게 세상의 대인관계예요. 어, 나는 검구나. 어, 나는 인정받기 결함이 많구나. 내 학력에 문제가 있구나. 이게 우리들의 모습. 그래서 위축되어 가는데요. 그런데 술람미 여인에게 또 하나의 시선이 존재하는데요. 따뜻한 사랑의 시선이에요. 자기의 검은 피부로 문제 삼지 않는 시선이에요. 겉으로 보여지는 검은 피부로 자기를 판단하지 않는 시선이에요. 그냥 그 존재 자체를 귀히 여기는 시선입니다. 아가서에 보면요, 여러분 한번 정독을 해보세요. 약간 민망한 이런 표현들도 사실은 거기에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한 솔로몬의 끊임없는 사랑과 격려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솔로몬의 이 남자의 표현을 보세요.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또 어여쁘다.
막 이런 말도 하잖아요. 사랑하는 나의 신부야, 그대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이 세상의 시선 때문에 상처가 있는 입장에서는, 아니 이 거무튀튀한 내 시선, 예쁜 예루살렘의 도시풍의 여자도 아닌데 이 사람은 내 무엇이 그렇게 아름다운지 모르겠다고 처음에는 막 의심도 하고 하겠죠. 이 뭐 무슨 의도를 갖고 나한테 이렇게 접근하는지 모르겠다고, 왜 나한테 이렇게 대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은은한 그 사랑 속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삼십 몇 년 결혼 생활을 하면서 한결같이 그 자리를 지켜주는 아내에 대하여 은은한 사랑이 제 자존감을 높여주는 거거든요. 제가 주일날에도 고백을 했지만 저는 제 아내에 대하여 감사한 게 많아요. 사랑은 감사해요. 여러분, 사랑은요, 감사로 시작해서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기 위한 긍휼로 그렇게 성장해가는 게 저는 부부라 생각하거든요. 주일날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 아내가 고마운 게 뭐냐면은 저는 진짜 아내를 사랑하거든요. 그런데 제 아내는 그, 그 여자 있잖아요. 왜 들릴라, 그 삼손의 사랑을 받았던 들릴라처럼 그 사랑을 팔아먹지 않고 팔아버리지 않고 그 사랑을 수용해주는 이것만 해도 저는 제 아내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흘려보냈을 때 그거를 수용해주는 평범한 가정에서의 부부, 이게 기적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가치를 못 느끼는 겁니다. 나 같은 보잘것없는 아내가 흘려보내주는 그 사랑을 화려한 예루살렘 도시풍의 여자들의 그 화려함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흘려보내주는 이 투박한 사랑을 받아주는 남편의 사랑, 최고의 사랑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나 같은 남편이 흘려보내주는 아내를 향한 얼마나 투박합니까? 무슨 매력이 있습니까? 겉으로 보기에 저 같은 사람이 보내는 아내를 향한 그저 투박한 경상도 남편에 불과한데 그걸 그대로 받아주고 수용해주는 그 사랑이 내 자존감을 자꾸 높여주더라고요. 오늘 본문에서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 끊임없는, 내일 제가 본격적으로 좀 다루겠지만 이 아가서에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격려예요. 격려. 속으로 생각하고 회사 가가지고 야, 내 아내는 참 좋은 여자야, 백 번 소용없습니다. 면전에서 격려하는 거예요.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또 어여쁘다. 사랑하는 나의 신부여, 그대가 내 마음을 다 빼앗아 가는구나. 결혼 삼십 년 분이 회사 갔다 와가지고 갑자기 옷도 안 갈아입고 자기 아내를 안아주면서 내 사랑, 그대는 내 마음을 다 빼앗아 가는구나. 그러면 부인이 또 뭔 실수했어 당신?
그런 이야기 참 들어본 적이 없으니까요. 이게 일상이 돼야 돼요. 자꾸 표현하고 또 감격하고 또 감사하고 그걸 또 표현하고. 그러니까 이 술람미 여인이 그 사랑 안에서 자존감이 높아져 가는 거거든요. 이 육 절에 있는 말씀이 참 흥미로운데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표현해요. 자기가 이제 검어진 거에 대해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헐겨보지 말 것은. 이게 참 재밌는 표현인 게요. 그 김부원 교수님 책에 보니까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여기 나오는 내가 햇볕에 쬐어서라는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그 샤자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빤히 쳐다보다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의역을 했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육 절이 이렇습니다. 지금 태양이 나를 너무 쳐다봐서 얼굴이 이렇게 검게 되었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쳐다보니 내 얼굴이 더 검게 되었다. 그러니 그만 쳐다봐라. 너무 진지하게 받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그 술람미 여인이 갖고 있는 마음의 여유가 뭐죠? 자기가 지금 검은 얼굴인데 자꾸 자기를 쳐다보니까 어, 태양이 나를 너무 쳐다봐서 얼굴이 이렇게 검었는데 니들이 나 쳐다보면 더 검어진다. 이렇게 지금 이거를 아주 여유롭게 받아 넘기는 거거든요. 우리 이거 두 주 전이었던가요? 어느 지금은 유명한 인터넷 강사가 됐던 강사가 된 이분이 고등학생 시절에 너무 가난했던 그 이야기를 하면서 전부 다 돈 내고 유상급식인데 전교 다섯 명만 무상으로 급식을 받는데 내려가가지고 전부 다 흰 도시락통을 돈 내고 먹는 애들은 흰 도시락통인데 이 전교 다섯 명만 파란 색깔의 도시락을 꺼내고 밥, 밥을 먹으니 여자로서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겠냐고요, 어린아이가. 근데 그걸 갖고 놀리는 어? 다 흰 도시락인데 너는 왜 도시락이 파래? 이렇게 물을 때 거기에 당황하지 않고 어? 나는 이거 공부 잘해서 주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여유잖아요. 이 어린 여고생이 나는 이 가난을 내 어떤 인생의 에너지로 삼겠다, 내 이걸 도전으로 삼겠다, 그렇게 승화시키니까 마음의 그런 것 때문에 우울하고 그렇게 받아 넘기는 거거든요. 똑같은 이치로 이 술람미 여인은 사랑하는 남자로 인하여 끊임없는 사랑을 받고 격려를 받으니까 이런, 이런 여유로움이 나옵니다. 태양이 나를 너무 쳐다봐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검게 됐는데 당신들이 자꾸 나 쳐다봐서 내 더 검게 되겠다, 이렇게 여유롭게 말할 수 있는 그, 그게 건강한 자존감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사실 제가 어릴 때 그 우리 고모 중에 한 분이 좀 짓궂은 분이 계셨어요. 이 고모는 하여튼 뭐 저를 만나기만 하면은 아이고 못생겼다, 찬순이는 어쩔래, 아이고 못생겼다. 이 설마 여러분 속으로 짓궂은 게 아니라 진짠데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겠죠? 어, 이거 초등학교 때부터 자꾸 그렇게 하는 거 안 좋아요.
자꾸 만나기만 이 고모는 아이고 못생겼다, 어떻게 이렇게 못생겼냐. 내가 보기에 본인도 마, 뭐 만만치 않은데 이게 이제 저한테 각인이 됐어요. 이게 사춘기 때 저는 상당히 외모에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이 거울을 쳐다보고 있으면 아, 우리 고모 생각이 난다 이러면서 자꾸 이제 저 자신을 이제 이제 못생긴 걸로 그렇게 이제 인식을 하게 됐는데요. 결혼을 딱 했어요. 우리 고모는 이래갖고 결혼이나 하겠나 이렇게 놀렸는데 결혼을 했어요, 제가. 그랬더니 제 아내가 세상, 이거 참 창피한 이야기인데 다 할게요. 제 아내가 신혼 때 이러면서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삼십 대 남자가 이렇게 귀여운 거 처음 봐 이러면서 계속 귀엽다는 거예요. 고마워. 그리고는 이제 결정적으로 제가 제 아내의 이것도 제게 영향을 미쳤지만 사실은 결정적이었던 건 이십 대 초반에 제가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외모로 못생긴 얼굴, 가난한 집, 영어 못하는 그 상황에 한국에서 대학 졸업 안 하고 이 학년 마치고 왔는데 language school을 전전하는 초라한 나, 걸어다니고 움직이는 열등감이었는데 이런 걸로 저를 평가하지 않으시고 저를 수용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와의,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예요. 여러분 단언컨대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술람미 여인에게 향한 솔로몬이에요. 끊임없이 인정해주고 끊임없이 세워주고, 그래서 자존감이 세워지니까 제가 장가도 간 거 아닙니까? 얼굴은 뭐 썩 잘생긴 게 아닐지 몰라도 아내에 대하여 첫 만남부터 막 아주 막 자신 있게 만나가지고 뭐 내가 왜 목사가 되기로 했는지 설명하고, 미국에서 이민 생활하다가 이민 접고 내가 꿈꾸는 목회는 이런 거라고 막 목회 막 설명하고, 만나자마자 막 한 네 시간 이상을 그렇게 설교할 수 있는 자신감, 설교를 그렇게 길게 한 게 아마 제 아내 앞에서 한 그 설교일 거예요. 그렇게 설교를 당당하게 했더니 제 아내가 저의 외모를 보지 않고 갖고 있는 이런 걸, 그때 제가 사랑의 교회에서 교육전도사, 파트타임 교육전도사, 노총각, 그런 조건을 보지 않고 그 안에 들어있는 주님의 형상을 닮은 아름다움으로 저를 택해 준 거 아닙니까? 그것이 지금 삼십몇 년 동안 계속 이어지니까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분당 우리를 개척하고 수많은 성도님들의 격려가 저로 하여금 자신감을 가져다 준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 우리가 이 두 종류의 선한 영향력을 사모해야 된다. 첫 번째로요, 인간관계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아야 됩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여러분이 가진 게달의 장막은 무엇입니까? 외모입니까? 어릴 때 저처럼 친척이 아이고 못생겼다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사셨습니까? 학벌입니까? 여러분 학력이 늘 마음에 여러분에게 게달의 장막입니까? 뭐가 여러분을 위축시키는 게달의 장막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이런 것들로 우리를 평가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만나야 돼요. 제가 주례할 때마다 한 번씩 그렇게 경고를 해요. 어떤 사람은 결혼을 인간 개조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허구한 날 신혼여행 가서부터 당신은 이게 문제네 보니까 당신은 이것 때문에 안 되겠네. 삼십 몇 년을 그렇게 하고 살아요. 그래서 이게 무슨 뭐 이게 가장 친밀해야 될 부부가 그 남편이 그 퇴근하고 오면 긴장부터 해요. 또 뭘 갖고 또 티를 잡을지. 성령이 그 마음을 다 교정시켜 주시기를 원해요. 인간 만들어 주려고 결혼하는 거 아닙니다. 사랑해 주려고 결혼하는 거예요. 게달의 장막처럼 부족한 점이 있다 할지라도 솔로몬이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또 어여쁘다. 사랑하는 나의 신부야. 그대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이런 사람을 만나셔야 돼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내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내가 나 자신이. 그래서 여러분 두 가지 질문을 던져보세요. 미혼들에게 특히 부탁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교제하고 있다면 지금 여러분 그 사람과 교제하면서부터 여러분의 자존감이 세워지고 있습니까? 반대면 끊으세요. 내 꼰, 내 꼰 뭐였지? 아, 내 팔 내 꼰. 지금 끊으세요. 단호하게 끊으세요. 그 사람을 만나고부터 내 자존감이 높아지고 있는가? 이게 점검이 돼야 되고, 두 번째 점검이 뭘까요? 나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있는가? 대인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 자존감을 높여주는, 그래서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되고요. 두 번째 나타나는 선한 영향력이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한 선한 영향력을 공급받아야 돼요. 세상에 타락한 인간들과 달리 하나님은 우리를 솔로몬처럼 사랑하는 분이세요. 그런데 왜 그 영향을 못 받느냐고요. 왜 맨날 세상의 영향만 받느냐고요. 네가 검지 그러면 희냐? 이런 말에 위축이 되고, 왜 네 도시락만 파란데? 그것 때문에 막 죽겠다고 막 그냥 우울하고 드러눕고 왜 그러느냐고요. 왜 가볍게 못 받아 넘기느냐고요. 햇빛이 나를 너무 쳐다봐가지고 내가 이렇게 검어졌는데 어, 니들이 자꾸 쳐다보니까 더 검어지겠다. 왜 이런 여유가 안 생기느냐고요.
에베소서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보십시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오늘 본문으로 말하면 본질상 게달의 장막 같은 본질상 검은 존재였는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비록 검으나 나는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그 내용을 이렇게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행실을 보면은 지금도 달라진 게 별로 없습니다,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너무 아름다워. 네가 어떻게 본질상 진노의 자녀냐. 이 사랑의 영향을 받으면요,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을 보십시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렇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게 영적인 술람미 여인의 고백이에요. 제가 그림 하나를 화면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탕자의 귀환, 여러분이 아시는 유명한 렘브란트의 탕자의 귀환이라는 그림입니다. 집에 가셔서 검색해서 가까이서 저 그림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요. 저 그림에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건 아버지의 시선입니다. 아버지의 시선이 남루한 행색에 있지 않아요. 옷꼬라지가 이게 뭐냐? 아버지의 시선이 아이고 네가 이게 안 씻은 지 얼마나 됐냐, 이게 아니에요. 저 아버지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 하니까 그의 남루한 행색이나 과거의 잘못 이런 것이 아니라 그냥 아들이 돌아왔다는 그 사실, 그래서 그가 아름다워져서 돌아와 시선을 보내는 게 아니라 그 존재를 지금 눈물, 눈물 흘린 눈으로 그 아들을 보고 있거든요. 꼭 집에 가시면 화면으로 잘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저 아버지의 시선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스스로 아름다워진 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솔로몬의 휘장 같은 존귀한 아름다움으로 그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면 내 약점을 감출 필요 없어요. 제가 설교 시간에 뭐 못생겼다, 뭐, 막 수시로 얘기하고 뭐 영어 못한다, 나는 지금도 못한다, 내가 정말 대학, 미국 대학 나온 사람이 맞나 할 정도로 나 영어 못한다, 그런 이야기를 막 할 수 있거든요. 그게 비록 검은하예요. 나 검다. 이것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이 어떤 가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이런 게달의 장막 같은 나 같은 걸 솔로몬의 휘장처럼 아름다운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봐 주시는 그분의 시선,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가 있었다. 이게 저를 한없는 높은 자존감으로 만들어준다면 두 가지 적용을 할 수 있겠죠. 우리 자신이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이 여러분의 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검은 거 숨기지 마세요. 저는 인생 그런데 낭비하고 싶지 않아요. 내 약점을 가리는데 에너지 쓰고 싶지 않아요. 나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 다 드러내고, 그러나 검으나 아름다운 것은 검은 피부가 희어져서가 아니라 검은 거 하나도 바뀐 게 없는 나 같은 거지만 솔로몬의 휘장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를 쳐다봐 주시는, 아까 그, 그 렘브란트의 그 탕자의 귀한 그림을 꼭 보시라고 하는 건 아버지의 표정이에요. 그 아버지의 표정. 그 페류노 같은 자식, 그러나 그 존재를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귀하게 여기는 이것이 오늘 본문 아가서 일 장 오 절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오늘 이렇게 여러분 자신에 대하여 스스로를 변화시켜갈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우리 자녀들을 이렇게 키우기를 원합니다. 조건을 갖고 지적하지 않고 그 아이의 어떤 부족한 면을 부각시키지 않고, 여러분이 안 해도요 애들이 세상에서 다 그런 거 듣고 편견당하고 아파하고 집으로 와요. 여러분이 굳이 그걸 다시 되짚지 않아도 충분히 이 아이들이 검은 자기 모습 때문에 세상에서 무가치한 것처럼 느끼는 소리를 듣고 집으로 와요. 거기다 대고 부모님이 확인 사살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껴안아주고 격려해주고 네 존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른다고. 그래서 이번 특새를 통하여 위에 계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짐을 인식하게 되고, 그것이 우리 부부 사이에 아내에게로, 남편에게로, 우리 부-, 연로하신 부모님에게, 어린 자녀들에게로 흘러가는 이 건강한 사랑이 회복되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